여러분께서는 지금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.
평창 동계올림픽 오늘로 개막한 지 육 일째가 됩니다. 어제는 스피드스케이팅 남자 천오백 미터에서 김민석 선수 동메달 땄죠. 근데 이 동메달이요, 아시아 선수 최초로 이 부분에서 나온 메달이랍니다. <laughs> 쇼트트랙은 최민정 선수 세계 랭킹 일 위지만 이 실격이 되는 아쉬움을 남겨서 참 뭐 우리들도 함께 최민정 선수와 울었죠. 그런 밤이었습니다. 이런 가운데 내일부터 시작되는 설 연휴에는 관심 높은 경기들이 집중 배치가 돼 있습니다. 마치 명절 되면은 티비에서 뭐 재밌는 영화 하나, 무슨 재밌는 오락 하나 보듯이, 편성표 보듯이 이번 설 연휴 올림픽 관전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화제 인터뷰 스포츠평론가 기영노 씨 연결을 해보죠. 아, 기영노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우선 어제 최민정 선수 경기, 아, 솔직히 좀 아쉬웠어요.
네.
어떻게 보셨어요?
<laughs> 아, 최민정 선수가 우선 결승전에서 자리를 좋게 잡기 위해서 준결승전 때 이 위로 들어와도 되는데 일 위 경쟁을 아주 심하게 했거든요.
음, 네.
힘을 뺐습니다.
준결승에서 힘을 뺐다.
예, 돼요.
그래도, 그래서 레인 자체는 좋았잖아요. 일 레인.
예, 그래서 레인 좋았습니다만 역시 스타트가 아, 늦어서 삼 위로 출발해서 이 위 선수를 이제 추월하는 과정, 그러니까 이 위 선수가 킴 부팅 선수라고 캐나다 선수인데 이 선수를 추월하는 과정에서 왼팔로 킴 부팅 선수의 진로를 좀 방해한 거, 이것이 이제 걸린 거예요.
음. 킹부텐. 예. 음. 그게 실격사요.
비디오 분석에.
지금 이제
물론 임 킴부탱 선수가 오른팔로 최민정 선수를 밀어내는 장면을 몇 번 볼 수 있었을 거예요.
그래서요.
예, 예,
킹부텐, 최민정이 실격이면 킹부텐도 실격 아니냐. 네티즌들 사이에 논란이 뜨거웠어요.
네, 예.
밤새도록.
근데 그건 슬쩍슬쩍 민 거는 사실인데 왼팔로 킴부탱의 진로를 방해한 게 뚜렷하게 나왔거든요.
예. 그러면 킹부탱이 민 거는 좀 이렇게 어느 정도 허용이 되는 수준의 슬쩍슬쩍이었고 최민정이 민 거는 그 기준선을 넘었다고 심판들이 판단한 거군요.
네, 노골, 예, 그렇게 본 건데 그 이유가 이제 우리가 너무나 이제 쇼트트랙 스피드 스케이팅 강국이니까 어, 어제 경기까지 구십이 년 알베르빌 동계올림픽부터 오십 개의 금메달이 나왔는데 스물두 개가 한국이거든요.
예. 음. 그래요.
사십사 퍼센트.
정말 잘하긴 잘해요.
견제를 좀 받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견제도 있다.
예.
똑같은 벌칙, 똑같은 어떤 행위를 해도 우리는 더 심한 기준을 적용받고 있다. 이 부분이 저는 일단 그럴듯한 사유가 될 것 같네요.
네, 홈그라운드 이점이 전혀 없었습니다.
예.
오히려.
그래요, 그래요.
예.
최민정 아쉽습니다. 하여튼 뭐, 에, 아쉽고요. 그렇지만 용기를 잃으면 안 될 것 같고. 반면에 스피드 천오백 미터의 김민석 선수는 동메달이었는데 스피드 천오백에서 메달 딴 게 이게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라는 게 사실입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시아에서도 최초인데.
그러니까 이게 장거리가 되면 될수록 아시아 선수들이 체력이 떨어지는 거죠.
네, 예, 그렇습니다.
서구인들에 비해서.
예, 아무래도 뭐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기 먹고 자란 선수들이.
음. 아, 체격 조건이 달라요.
<laughs> 예, 예.
실제로 보면 알아요. 이게 이제 어제까지 경기 정리입니다. 오늘 주목할 경기는 어떤 게 있나요?
여자 아이스하키 일본전이 네 시 사십 분에 있는데 이 아이스하키는 골대가 좀 작아요.
예. 음흠.
어, 그래서 못하는 팀이 골 넣기는 정말 어려워요.
아, 뭐.
예, 항상 보면은 영으로 끝나거든요. 많은 골을 내주면서 일본한테 역대 칠 전 전패, 최근에 영 대 삼 패 해서 근데 이번 대회도 우리가 한 골을 일 피리어드에서 넣게 되면은 어느 정도, 어, 절반은 성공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아. 음. 성과다. 아, 예, 한 골을 위해서라도 우리 큰 박수 좀 보내주시고요.
네.
근데 예선 탈락은 이미 한 상태라면서요.
예, 예, 이거는 다섯 경기는 보장돼 있는 거거든요.
아쉽게도. 예.
그러니까 앞으로, 어, 일본전까지 세 경기가 더 남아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이미 예선 탈락을 한 상태긴 합니다만 그래도 세 경기 남아있고 오늘 일본과의 경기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.
네.
자, 이제 내일부터 주말까지 이어지는 연휴에는 뭘 볼까? 뭐 다 보면 좋겠지만 <laughs> 시간이 그렇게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적어도 이것만큼은 놓치지 마십시오 하는 마치 연휴에 티비 가이드 보듯이 우리 기영노 씨가 좀 올림픽 가이드를 해주시면 좋겠어요. 일,
내일 밤 아홉 시 십 분에 한국 남자 아이스하키가 체코와 경기를 갖습니다.
예. 음흠.
아, 여기도 체코한테도 우리가 실력차가 많이 나지만 백지성 감독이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거스 히딩크처럼 금메달이 목표다. 우리 그때 히딩크가 뭐 오십 일 남겨놓고 지금은 오십이지만 일씩 올라가서 백으로 해서 기적을 일으키겠다.
어. 예.
뭐 마치 심리학자처럼 얘기했잖아요.
그랬었죠.
거스 히딩크 마법을, 어, 우리가 십육 년 만에 또다시 볼 수 있느냐.
아홉 시, 내일 아홉 시 남자 아이스하키 체코전 보시고요.
예. 아홉 시 십 분이요. 예.
그리고요.
그리고 이월 십칠일 날 쇼트트랙 스피드 스케이팅, 예, 여자 천오백, 남자 천 미터.
예. 음.
어, 과연 최민정 선수 주종목이 천오백이거든요. 그 다음에 천 이렇게 되거든요.
예.
남자 천 미터도, 어, 서이라 선수까지 통과됐어요.
아.
임효준, 황대헌은 물론이고.
예.
근데 이제 세 명이 한 조에 들어가 있거든요.
예.
세 명 가운데 한 명은 떨어지면서 올라갈 거예요. 준준결승전에서.
그렇겠네요.
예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월 십팔일 날 여자 스피드 스케이팅 오백 미터, 어, 이상화 대 고다이라 나오, 저녁 여덟 시.
예. 음. 아, 요거, 요거. 이거 많이 기들, 기다리고 계세요.
네.
지금 랭킹이 그러니까 고다이라 선수가 일 위고 이상화가 이 위입니까?
네. 네.
요 볼만한 경기겠네요. 일요일 몇 시라고 하셨죠?
저녁 여덟 시입니다.
저녁 여덟 시 이 경기도 주목을 하시라. 저는 문득 궁금한 게 아, 이렇게 뭐 우리, 우리 선수들이 잘하는 경기 아니더라도 야, 우리가 이런 종목도 출전하네, 이런 선수도 있었네 하는 종목 좀 추천해 주신다면요?
봅슬레이 김동현 선수가 브레이크맨으로 나와요.
이 지금 이제 역할을 말씀하시는 거죠. 봅슬레이의 역할들이 정해져 있습니다.
예, 역할이 바뀌는 거예요.
예.
그만큼 김동현 선수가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이 선수가 청각장애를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.
그러네요.
뭐 양쪽에 인공 와우기를 착용을 하고 있어요.
음, 귀 속에다가
본인이 이제 소원이 전화를 마음대로 거는 거였는데, 그래서 김동현 선수의 인간 승리를 볼 수 있을 것인지 봅슬레이 사 인승도 아주 볼만할 것 같습니다.
음, 있을지. 끝으로 저희 뉴스쇼 앞으로 들어온 평창 질문 중에 하나를 조금 하면서 마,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. 뭐냐면 왜 이번에는 경기 직후에 메달을 안 걸어주고 나중에 따로 모아가지고 메달 세리머니를 하나요? 저도 보면서 궁금하더라고요. 임효준 선수 금 따면은 거기서 바로 박수치면서 메달 걸어주면 좋은데 수호랑 인형만 건네는 이, 이거는 왜 그래요?
예, 토리노 동계올림픽부터 있었던 건데요.
어,
왜냐하면 그 야외 종목 선수들, 설상 종목 선수들이 경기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춥잖아요.
춥죠.
그 야외에서 또 세레모니 하려면 또 몇십 분 기다려야 되고, 그래서 이제 경기장에서는 이제 경기장 세레모니만 하고, 그래서 다음 날 올림픽 프라자에서 이렇게 하는 그런 전통을 동계올림픽은 세워놓고 있습니다.
아, 선수 보호 차원. 그래요. 선수 보호 차원 하나, 그다음에 또 썰렁한 경기들은 사실은 시상식도 썰렁할 수 있거든요.
네, 관중도 많지 않을 수도 있고요.
그러니까 일곱 시에 많은 사람들 모인 가운데 축하해 주자.
예. <laughs>
이런 두 가지 의미로 한다는 거 좋은 정보까지 주셨습니다.
네.
우리 선수들 앞으로 잘 뛰어주기 바라고 기량 후회 없이 경기 다 치르기를 모든 선수들이 말이죠. 기원하면서 오늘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히 계십시오.
스포츠평론가 기영노 씨였습니다.